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갑니다. 친구, 동료, 가족 등이 있지요. 이 중에 여러분들에게 가족이란 무엇으로 다가오나요? 무조건적인 사랑과 항상 나의 편에 서주고 세상에 혼자 남겨져 있지 않는다는 믿음과 따뜻한 쉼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마냥 이렇게 좋을 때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남보다 못한 존재가 되어 천하원수가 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라 할지라도 너무 자주 만나게 되면 독이 됩니다. 이렇게 가족 간에도 너무 자주 만나면 안 되는데 우리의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원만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가족 간에도 너무 자주 만나면 안 되는 이유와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좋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가족 간에도 너무 많이 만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 화목한 것은 복이지만 너무 자주 만나게 되면 서로에게 좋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에게 의존적이게 돼버리며 그럼 독립심 또한 사라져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가족 간의 적당한 도움은 좋지만 한쪽이 나약해 다른 가족에게 의존하기만 하고 자신을 발전시키지 않는다면 그 가족 전체가 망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너무 자주 만나게 되면 편하다는 이유로 실수하게 됩니다. 가족은 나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또한 나의 하소연 주머니도 아니지요. 친한 사람일수록 그 사람을 막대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해주고 서로 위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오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가족에게도 예외는 없습니다. 가족이니까 뭐 어때 라는 마음은 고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에도 서로 욕하고 그런 일이 발생하고 싶지 않다면요. 두 번째로 세상에 진짜 친구는 몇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즐기고 놀고 고민 없이 무탈할 때는 친구가 많다가 다급하고 어려울 때에는 막상 도와줄 친구가 하나 없고 다 사라집니다. 그러니 진정한 친구를 꼭 만들고 옆에 두세요. 세상에 진정한 친구가 세 명만 있어도 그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진짜 친구를 만나는 것은 그 사람의 복입니다. 만일 진정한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해야 할 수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람을 함부로 홀대하지 마세요. 꽃은 졌다가 피고 피었다 또 집니다. 그렇듯 재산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언제까지나 반드시 부자는 아니며 가난한 집이라 해서 늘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집안이 화목하고 친구들이 많다면 비록 가난할지라도 행복하지만 주변에 사람이 없다면 부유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러니 남을 홀대하지 않고 한결같이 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남을 향한 손가락질을 나에게 돌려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저울질 하려거든 먼저 잠깐 자신을 저울질 하세요. 남을 상하게 하는 말은 도리어 스스로를 상하게 하는 짓입니다. 내 입이 더러우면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모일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타인을 홀대하지 말고 남을 비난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며 나를 좋아했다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의 마음은 단 하나로 단정 지을 수가 없죠. 그렇기에 누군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해서 그 사람을 원망하지 마세요. 사람의 감정이란 그때그때 변하기 때문에 누군가 나를 사랑해준다면 고마워하되 매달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남을 상처 주는 말을 뱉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은 솜처럼 따뜻하지만 사람을 상하게 하는 말은 가시처럼 날카롭다고 합니다. 마치 창 같아서 말 한마디를 잘못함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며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도 있지요. 하지만 나에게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 나의 잘하는 점을 너무 추켜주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나를 해치는 사람이며 나의 잘못을 깨우쳐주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곧 나를 좋은 곳으로 향하게 해주는 귀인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의 마음을 전부 알려고 하지 마세요. 오직 사람의 마음은 바로 곁에 있더라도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사람을 평가할 때는 사사로운 감정을 잣대로 들이대며 함부로 결론 지어서는 안 됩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그 사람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취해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그 사람의 됨됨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죠. 자신의 마음에 드는 몇 가지만 보고 다른 사람을 경솔하게 판단하면 그 사람의 본질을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남의 말만 듣고 남을 비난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지 판단하기보다는 나를 보는 거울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착한 점을 보거든 내게도 그런 착한 점이 있나 살펴보고, 다른 사람의 나쁜 점을 보면 내게도 그런 나쁜 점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어리석은 자들과 다투지 않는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들과 엮이지 않습니다. 남과 다툰다는 것은 크나큰 손해이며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적을 만드는 것이란 바보 같은 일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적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에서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재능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을 모르기에 실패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인생에서 처세의 기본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해대도 반응하지도 말고 절대 분노하지 마세요. 대응하는 것은 바보 같은 일입니다. 일곱 번째로 좋은 사람을 찾기 전에 스스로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바뀌어야 주변 사람이 바뀝니다. 좋은 사람은 내 주변에도 많이 존재하지만 내가 스스로 바뀌지 않는다면 영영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스스로를 바꿔야 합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없어 보인다 해서 업신 여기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독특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특정한 분야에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자만심에 빠져 타인을 무시하거나 타인을 우습게 봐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권세와 지위를 등에 업고 교만을 떠는 사람은 타인의 진심 어린 존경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인간관계 또한 좋아질 수 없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새겨들으시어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과 유지하고 있던 인연들, 가족, 친구, 자식 간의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